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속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과 아토피 피부염의 놀라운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만성적인 염증성 피부 질환으로 가려움증과 발진을 동반하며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그런데 이 아토피 피부염이 우리 몸속 미생물 생태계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에는 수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피부, 장, 구강 등 다양한 부위에 서식하며 이들은 우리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특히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면역 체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아토피 피부염 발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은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장내 미생물 불균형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익균은 줄고 유해균이 증가하면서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이크로바이옴 불균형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을 직접 공급하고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지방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마이크로바이옴은 개인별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관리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아토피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